대한민국 대표 전통시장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그리고 전통시장을 사랑하시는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팔월 팔일입니다. 꿈과 사랑과 삶이 펼쳐지는 우리들의 일터에서 매주 수요일 한 시간 동안 함께할 음악과 삶을 사랑하는 시민DJ 박헌수입니다. 행복한 라디오 우리들의 이야기에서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삶의 정보들을 감미로운 음악과 함께 전달해드리는 아주 편안한 시간이죠. 여러 가지 유익한 정보들과 음악이 어우러지는 시간, 바로 지금 이 시간입니다. 아, 유례없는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지만 아, 어제는 정말 더위가 장난이 아닙니다. 어, 다 다음 주, 그러니까 이십삼 일 가을의 시작을 알리는 처서가 지나면 아주 힘든 무더위는 서서히 꺾이고 어, 가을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무더운 여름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오늘 첫 곡으로는 이승철의 서쪽 하늘 들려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천십팔 년 팔월 팔일 수요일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첫 곡으로 이승철의 서쪽 하늘 듣고 오셨습니다. 어, 우리 삶에 유용한 정보들과 음악이 어우러지는 시간, 행복한 라디오 우리들의 이야기 본격적으로 함께 하실 텐데요. 어, 먼저 오늘 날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무더위가 어, 좀처럼 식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 폭염은 여전하겠는데요. 서울과 대전 삼십오 도, 광주, 대구 삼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지난주에 사십 도에 육박했던 더위에 비하면, 어, 그래도 조금은 낮아지겠지만, 어, 그래도 아직까지 폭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 반면에 속초, 강릉, 어, 이쪽 동해안은 이십구 도에서 삼십일 도로 상대적으로 기온이 낮겠는데요. 어, 오늘 중부지방, 어, 대기 불안정에 의해서, 어, 내륙 일부에는 오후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강수량은 오에서 오십 밀리미터 정도로 예상됩니다. 어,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겠고 국지적으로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 안팎의 매우 강한 비가 쏟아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어, 소나기가 내려도 기온이 내려갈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앞으로 일주일간 기온 전망입니다. 어, 서울 기준으로 계속, 서울을 기준으로 해서 삼십오 도 안팎의 폭염이 계속 이어지겠고요. 어, 현재 전국이 구름이 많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오늘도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으로, 어, 전국이 가끔 구름이 많겠고요.
현재 기온은 어제 이 시간하고 비슷해서 밤새 열대야가 나타난 곳이 많았습니다. 한낮 기온은 오늘도 삼십오 도 안팎까지 올라가는 후덥지근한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아, 동해안에는 너울로 인한 높은 물결이 해안도로나 방파제를 넘는 곳이 있겠다고 합니다. 아, 혹시 동해안으로, 어, 휴가 가신 분들은 안전사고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이상 기상정보였고요. 어, 이제 코너 소개해드릴 시간인데요. 어, 이 시간 행복한 라디오 우리들의 이야기에서는 모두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코너 안녕하세요 구리시입니다. 음, 구리시에서 열리는 행사 등 여러가지 구리시 소식을 전해드리는 코너입니다. 두 번째 코너 이름하여 이럴 땐 어떻게. 우리가 살면서 한 번쯤은 겪기 마련이지만 막상 일이 닥치게 되면, 어, 당황할 수밖에 없는 교통사고 처리 이야기나 보험 이야기를, 어, 실제 사례를 들어서 자세하게 안내해드리는 코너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코너 오늘은 왠지. 오늘은 왠지에서는 디제이가 좋아하는 음악, 책, 영화, 연극 등을, 어, 사연과 함께 전달해드리는 그런 코너입니다. 혹시라도 가슴 깊이 간직하고 있는 사연이 있으시다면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번으로 보내주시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노래 두 곡 듣고 다시 올 건데요. 조용필의 바람의 노래 그리고 최성수의 남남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네, 노래 두 곡 들려드렸습니다. 먼저 들려, 들으신 곡은 조용필의 바람의 노래. 아, 이 노래는 지금도 후배 가수들이 꾸준하게 리메이크하는 곡이죠. 그리고 나중에 들으신 곡은 최성수의 남남입니다. 이게 천구백팔십칠 년도 발표된 곡인데요. 아, 오랜만에 들으니까 특유의 말랑말랑한 목소리, <clears throat> 목소리 그리고, 어, 휘파람 소리가 아주 매력적인 곡 두 곡 들려드렸습니다. 어, 여러분은 지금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보이는 라디오를 듣고 계십니다. 어느덧 팔월 팔일입니다. 아, 그래도 다음 주까지는 계속 휴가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 도로가 많이 한산한 느낌을 주는 수요일입니다. 저와 하-, 함께 한 시간 동안 삶에 유용한 정보도 들으시고 좋은 음악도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또 듣고 싶은 음악이 있으시면 언제든 신청이 가능하신데요. 어, 휴대폰 문자 메시지로 간단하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휴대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번으로 여러분의 사연과 신청곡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번호 저장해 놓으시고 문득 듣고 싶은 음악이 있으실 때, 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이제 코너 들어갈 시간인데요. 네, 첫 번째 코너 안녕하세요 구리시입니다.
네, 첫 번째 코너에서는 구리시에서 열리는 문화 공연 등 소식을 전해드리는 그런 코너입니다. 구리 아트홀 이천십팔 년 하반기 첫 공연이 열립니다. 여러분들 해바라기 다 아시죠? 그 해바라기. 해바라기 이주호의 사랑으로 콘서트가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오일 토요일 세 시에 구리 아트홀 코스모스 대극장에서 열립니다. 어, 관람료는 R석이 사만 원, S석이 삼만 원이네요. 어, 그리고 공연이 하나 더 있는데요. 어, 특별한 가창력의 소유자 김연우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자랑하는 명곡들과 새로운 음악들을 생생한 라이브로 들을 수 있는 김연우 콘서트 열음회, 여름음악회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김연우의 여름의 콘서트가 어, 이천십팔 년 구월 십오일 토요일 여섯 시에 어, 마찬가지로 구리 아트홀 코스모스 대극장에서 열립니다. 관람료는 R석이 십일만 원, S석이 구만 원이라고 하네요. 네, 그럼 이번 공연에서, 어, 듣게 될 우리 해바라기의 사랑으로, 그리고 김연우의 사랑한다는 흔한 말 두 곡 듣고 다시 오시겠습니다. 네, 이번에 구리에서 콘서트 할 예정이신 두 분, 네, 해바라기의 사랑으로 나중에 들으신 곡은, 어, 김연우의 사랑한다는 흔한 말 듣고 오셨습니다. 어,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아, 생방송으로 듣고 계십니다. 지금 시각이 열두 시 사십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어, 핸드폰 번호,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간단하게 보내실 수 있는데요. 휴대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번으로 여러분의 사연과 신청곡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번호 저장해 놓으시고요. 가끔씩 듣고 싶은 노래가 있으시면, 어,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 두 번째 코너 가볼 시간인데요. 어, 두 번째 코너, 이름하여 이럴 땐 어떻게?
네, 두 번째 코너 이름하여 이럴 땐 어떻게 해서는 우리가 살면서 한 번쯤은 겪기 마련이지만 아, 막상 일이 닥치게 되면 당황할 수밖에 없는 교통사고 처리 이야기나 보험 이야기를 실제 사례를 들어서 어, 자세히 안내해드리는 그런 코너입니다. 오늘은 교통사고 처리 이야기입니다. 어, 경미한 접촉사고 말고 사람이 많이 다친 그런 교통사고라면 상대방 피해자와 합의를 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실제 사례입니다. A씨는 어, 추석날 아침 일찍 차례를 지내고 어, 성묘길에 올랐습니다. 새벽 일찍 일어나서인지 잠이 쏟아져 운전을 하다가 잠깐 조는 사이에 신호위반으로 횡단보도를 건너던 보행자를 치게 되었습니다. 피해자는 전치 팔 주의 부상을 입었고 사고가 검찰에 송치되고 검사는 A씨에게 형사합의서 제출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피해자가 오천만 원이라는 과도한 합의금을 요구해서 합의가 쉽지 않았는데요. 과연 A씨는 무거운 처벌을 피할 수 있을까요? 이처럼 사망사고, 뺑소니 등 어, 열한 가지 중과실에 해당이 될 때는 내가 종합보험에 가입되어 있더라도 형사처분 대상이 되므로 피해자의 부상 정도에 따라서 형사합의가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어 그대로 합의를 거쳐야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생각처럼 쉽게 일이 풀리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이때 할 수 있는 최후의 방법이 이른바 공탁입니다. 공탁. 교통사고 형사사건에서 공탁이란 가해자가 나름대로 피해자와 형사합의를 하려고 돈을 마련했으나 합의가 원만하게 성사되지 않았으니 내가 마련한 최대한 마련한 돈을 법원에 맡겨둘 테니 십 년 안에 언제든지 찾아가세요 란 뜻으로 법원에 돈을 맡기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합의를 하려고 시도했으나 어, 서로 금액이 맞지 않아서 합의가 잘 안 됐을 때 내 돈을 법원에 맡겨놓고 십 년 안에 찾아가세요. 뭐 이런 뜻으로 법원에 돈을 맡기는 것을 말하는데요. 그러니까 어, 가해자가 피해자 구제를 위해서 노력을 했다는 것을 판사에게 알릴 수 있게 만든 규범입니다.
그러나 턱없이 부족한 공탁금은 효력을 보일 수 없다는 얘기가 또 될 수도 있는데요. 사망사고의 경우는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정도의 공탁금을 걸어야 형사합의와 유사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뺑소니 사고나 십일 대 중과실 사고면서 팔 주에서 십 주 이상 진단일 때 뺑소니 사고는 피해, 피해자의 진단 일 주당 백만 원, 십일 대 중과실 사고는 일 주당 칠십만 원 전후로, 전후를 계산해서 공탁금을 거는 것이 보통인데요. 그러므로 A씨는 이번 사건으로 인해서, 어, 형사합의가 잘 되지 않을 경우에는 오백육십만 원 정도의 공탁금을 법원에, 어, 공탁을 해놔야지 형사합의와 유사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은 공탁금만 걸면 다 해결되는 건가요? 아, 그렇게 만만치는 않고요. 어, 이제 십중 팔구는 가해자가, 어, 합의의 노력은 하지 않고 공탁금만 이분이 걸려고 있다라는 진정세, 진정서를, 어, 내게 되는데요. 또한 피해자로서 공탁금을 받지 않겠다, 그러니 다시 찾아가라 라는 내용의 공탁금 회수 동의서를 법원과 가해자에게 내용 증명으로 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이럴 경우 판사는 가해자의 합의 노력을 상세하게 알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처음부터 합의는, 어, 뒤로 하고 공탁에만 기댄다는 것은, 어, 너무나 위험한 생각이고요. 합의가 백 퍼센트의 효력을 가진다면 공탁금은 오십 퍼센트의 힘을 가진다고 보는 것이 보통인데요. 어, 공탁은, 어, 주어진 기간에 최선을 다하고 해결이 되지 않았을 때 취하는 마지막 방법이고, 그 이후에도 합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공탁의 시기도 매우 중요한데요. 어, 혹시 구속이 된다면 영장실질심사 기간, 구속된 후라면 보석 신청 기간, 또 선고를 앞두고 있다면 판결 선고 직전 최소한 삼 일 전에 검찰, 어, 해야지, 어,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검찰 송치된 이후에 바로 공탁을 거는 것은 합의 의사가 전혀 없다는 의미와 다를 바가 없기 때문에 판결을 내리는 판사에게 아주 부정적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공탁이라는 것은, 어, 반드시 마지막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합의를 위해서, 어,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제 개인 휴대폰 번호입니다. 공일공 구구구영 일삼육오 번으로, 어, 문자나 전화 주시면, 어, 친절하고도 정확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노래 두 곡 듣고 다시 올 텐데요. 어, 녹색지대 준비 없는 이별, 수-, 수와진의 파초 두 곡 듣고 다시 올게요.
네, 잔잔한 노래 두 곡 들려드렸습니다. 어떠셨어요? 네, 먼저 들으신 노래는 녹색지대의 준비 없는 이별, 어, 나중에 들으신 노래는 수와준의 파초 두 곡 듣고 오셨습니다. 어, 지금 여러분께서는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어, 음악과 삶을 사랑하는 시민DJ 박헌수가 진행하는 행복한 라디오 우리들의 이야기를 듣고 계십니다. 어, 그럼 벌써 오늘의 마지막 코너 들어갈 시간이네요. 어, 오늘의 마지막 코너, 오늘은 왠지. 어, 오늘은 왠지에서는 디제이가 좋아하는 음악, 책, 영화, 연극 등을 어, 음악과 함께, 사연과 함께 손에, 소개해드리는 그런 코너입니다. 아, 이번 주는 지난주에 이어서 천구백구십사 년도 우리가 즐겨 들었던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가요 톱텐 하반기 결산곡입니다. 삼, 어, 사 위, 오 위, 육 위 곡입니다. 투투의 일과 이분의 일, 부활의 사랑할수록, 더 블루의 그대와 함께. 어, 올해처럼 많이 뜨거웠던 천구백구십사 년을 강타했던 그 시절 그 노래 세 곡 연달아 들려드릴게요. 네, 올해처럼 많이 뜨거웠던 천구백구십사 년을 강타했던 그 시절 그 노래. 오늘은 어, 투투의 일과 이분의 일, 부활의 사랑할수록, 더 블루의 그대와 함께 세 곡 전해드렸습니다. 어, 예전 노래를 들으면 왠지 가슴이 촉촉해지면서 그 시절로 돌아간 듯한 기분이 듭니다. 어, 청취자 여러분 오늘 어떠셨어요? 어, 멘트는 최대한 줄이고 음악을 평소보다 더 많이 준비해서 보내드렸습니다. 어, 제가 준비한 내용은 오늘, 오늘 여기까지고요. 정말 모든 것을 녹여버릴 듯한 이 뜨거운 더위도 이제 다음 주 혹은 그 다음 주가 되면은 언제 그리 더웠냐는 듯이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면서 금방 가을로 접어들 것 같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조금만 더 참으시고요. 끝까지 건강 그리고 우리의 모두의 행복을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인생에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시간 이천십팔 년 팔월 팔일 남은 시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주 수요일에 새롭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좋은 일들만 가득하세요. 음악과 삶을 사랑하는 시민DJ 어, 박헌수였습니다. 마지막 곡으로 이범학의 이별 아닌 이별 들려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